오늘은 남은 거 한번 해볼 건데 이거 먼저 하고 핑크문, 핑크를 안내양 다 깼어요. 다. 이전, 현재, 이전, 어, 콜레트는 저거 다 깼고요. 마지막으로 두구두구
Wait for me!
야, 아, 이게 마지막이네요.
How do you like them apples? I always get my mark.
솔직히
Let's settle this beef. Drill skills, yeah!
콜레트가 마지막 콜레.
You are going in my scrapbook. I'm gonna catch you! Wait for me! My favorite brawler!
자, 한번 솔로 showdown을 해볼 건데 하나 말할 게 있어요. 근데 이거 아직은 아, 여, 여섯 시간 오고? 응, 지금 새벽이에요, 새벽. 열두 시 오십사 분, 새벽 한 시가 다 돼가요. 그래가지고 솔로를 해볼 거예요. 아유, 왜 들려 자꾸. 네, 스타파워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사기, 사기. 대사기.
You can't get away from me! Ever!
그래가지고, 정말로, 이거 나오는
I know you like me. I still love you.
왜? 뭐야, 바로 죽잖아, 나빠.
I'm gonna chase you, and I'm gonna find you.
근데 머리는 똑같네. 근데, 어, 근데 색깔이 살구색이었으면 악마가 아니고 그냥, 어, 머리색만 사기였겠네. 어, 어, 근데 악마도 악마구나. 근데 콜레트가 왜 악마로 나왔어요? 대체 이해를.
Look, my favorite brawler!
혹시 파워, 아, 스타파워. 언제 어떻게 해야 되구나. 어떻게 나중에 로봇이 나오겠지 뭐. 그 로봇 그냥 귀엽다 또. 상큼해, 상큼. 상큼한 건 아니, 나도 상큼해.
Brawl Stars forever!
목소리가 상큼하면서 목소리 크고 몸이 매우요? 근데 다른 게 아니야. 지금 밤이어가지고 그래.
I just want to be friends!
오케이, 어, 안 죽었어. 어, 살았어.
거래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바로 가지고 왔어요. 바로 걸로 가지고 있어요.
I'm gonna catch you!
그리고 어, 발비 선수를 먹으면 발비 선수 오, 저렇게 중요해요. 그죠? 못하고. 아, 그냥 공격 써볼까요? 어, 레벨이 높으니까 뭐? 역시 최강이.
You can't get away from me!
이거는 최강이었습니다.
Ever!
그냥 저거 틱 한번 써볼게요. 틱. 일단 이게 없었어요. 근데 못 써줘서 죄송해요. 음, 여기 다 얻었거든요? 아니, 아니요. 여기는 이걸 얻고, 캔디는 이걸 얻고, 캔디는 이거 얻게요. 어, 여기도 이런 스킨이 아까. 아, 없어가지고. 근데 그래도, 이거 근데 생각했어요. 목소리가 안 나온 거 주의해주세요. 땡. 지금 다시 이제 다음 퀘스트 mobizen 스페스 적용을 하고. 아, 근데 너무 제가 이거를 힘들게 아래 거는 힘들게 모았습니다. 클릭해, 클릭해. 내가 혼자 많다? 아, 근데 별건 안 나와요. 이거 그냥 목소리가 안 나오면 살짝 주의. 아, 아까 말했지? 아, 누가 술 취한 줄. 어, 술 취하면서 있네요. 그러면 한번 신성 게임에 들어가가지고 브롤스타즈, 아, 이거 한 개밖에 없구나, 가져서. 오케이, 한번 해보자.
I see you!
아, 이거는 신성 게임에 들어가서. 잠깐만, 이거 하나, 이거 하나는 너무.
I just want to be friends. I still love you.
이렇게 이거 떨어지다고 아니 발에 이 동식물인가 대체? 지금
Brawl Stars forever! Brawl Stars forever!
어 눈물 나. 어 눈물 대체 왜 나는 거죠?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bye. 저는 이거 마저 다 깨고 올게요. Bye.